윤석열이 현재 항문 검사를 받고 머그샷을 찍은 뒤 독방에 수감되었는데 마지막 메시지가 화제입니다. SBS 따르면 남세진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 전날 6시간 40분간 진행된 영장 실질심사에서 윤에게 최후 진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먼저 남판사가 사후 계엄 선포문을 작성한 것으로 알려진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에게 어떤 얘기를 했는지 물었고, 윤은 계엄 선포문은 부속실장이 만들 권한이 없는 문서다. 만약 미리 알았다면 폐기를 지시했을 것이라는 취지로 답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어 특검 측이 변호사까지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서 변호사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있어서 혼자 싸워야 하는 상황이 오고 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즉 조은석 특검의 전략이 통한 것입니다. 조 특검은 법무연수원장으로 있던 2019년 법무 검찰 내부용 실무교재로 펴낸 수사 감각에서 수사는 전쟁과 다를 것이 없다. 오래 끄는 것보다 서두르더라도 신속히 끝내는 것이 낫다고 적은 바 있는데 결국 적중했고 내란 수괴 윤두창을 결국 다시 사회로부터 영구 격리시켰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한편으로 박수를 치고 싶다가도 두려움이 듭니다. 이게 바로 검찰의 무서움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관련해 검찰을 쪼갠 뒤 중수청으로 보낸다는 썰이 화제였는데 그 문제에 대해 제대로 지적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검찰개혁도 지금 순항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
검찰청을 없애야 됩니다. 그다음에 공소청을 신설해서 기소만 전담하게 하고, 그다음에 중대범죄를 수사하는 중대범죄수사청, 한국형 FBI라고도 부르죠.
음.
예.
이걸 신설해서 행안부에 두면서 수사를 전담하게 하는 방식, 부패범죄 같은 것들 수사합니다.
예.
중수청은 행안부에 두는 걸로 그게 이제 최종안으로 결정됐어요. 왜냐면
현재 발의한 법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 거죠? 써서 여쭤보는 거예요.
법무부에 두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건 또 안 되고.
아, 예.
그 법무부에 두면요, 검찰 지금 특수부를 특수청으로 승격시켜주는 거예요.
오,
우리 이제 이재명 정부 때는 좀 다르겠지만 윤석열 정부 때를 잠깐 돌아가 보면 우리가 수사기소 기껏 분리시켰다고 쳐봐요.
예.
근데 법무부 장관 검사 출신, 공소청장 검사고 중수청장을 또 검사로 둘 거예요. 그럼 틀림없이. 그럼 법무부 내 이 검사들이 모든 걸 다 장악합니다.
그러네. 아, 안 돼, 안
그러니까
와.
돼.
특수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행안부에 두는 것으로 일단 안을 만들었고요. 뭐 그건 논의 과정에서 다른 데로 옮겨도 되지만 법무부는 절대 안 된다가
예. 법무부 안 된다.
아, 법무부 안 돼.
저희 가장 중요한 원칙이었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게 하고 수사기관이 그럼 여러 개가 생겨요. 그 중수청, 중대범죄수사청, 그리고 현재 경찰, 그다음에 공수처, 이렇게 수사기관이 최소 3개 정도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이 수사기관 간의 어떤 관할 문제나 여러 가지 조율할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국가수사위원회라는 위원회를 별도로 둬서 거기서 조율하고 필요한 이의신청이나 권리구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
네.
내일 법사위에서 공청회를 합니다.
어.
그래서 법사위는 다시 말해서 법사위는 법안 처리 절차에 들어간 거예요.
청에.
내일 공청회를 시작으로 토론하고 소위에 회부하면 소위에서 논의를 또 시작하거든요.
내일부터 시작된다. 음.
마침 소위원장이 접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일정을 잘 잡아서 타이트하게 잘 잡아서 충분히 경청하되 정해진 어느 정도의 마지노선은 절대 넘지 않고 처리를 할 생각입니다.
네.
네, 공감합니다. 민주당이 해당 부분 원안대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끝으로 처음부터 이준석을 배제했으면 이준석이 본인이 탄압받았다 적극 주장했을 텐데 기다리다가 기세등등해진 이준석이 선을 넘는 행동을 해서 대통령 측에 명분이 있다고 생각되자 국무회의 배제를 흘렸죠. 이재명 대통령 역시 무섭습니다. 반드시 이 정권이 성공한 정부로 역사에 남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원하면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